성경 말씀 누가복음 3장입니다. 누가복음 3장 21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3장 21절 22절, 21절과 22절 두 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오늘 세례받는 자리에 나아가셔서 세례받으시고 그 세례받는 그 자리에서 하늘이 열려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고 하늘에서 음성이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 말씀을 들은 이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익숙한 예수님의 생애를 이야기하면서 그런 부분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마태복음 3장의 스토리를 놓고 이 부분을 보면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하고 다른 게 하나 있는데, 여기 보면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렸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봅니다. 세례란 죄인이 그 죄를 씻는 표가 세례라고 우리가 보통 이해하죠. 그래서 세례는 늘 회개의 문맥 속에서 같이 맞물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례라는 그 말 자체가 결국은 물에 잠근다. 물에 잠근다라는 것이 그냥 물에 이렇게 들어갔다 나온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 물로 나를 씻는, 그래서 내 모든 죄와 허물과 어두움이 다 씻겨지는 죄 씻음의 상징, 죄 씻음의 표, 그것이 세례. 그 더군다나 당시에 세례 요한에게 의해서 베풀어졌던 이 세례는 회개의 세례라고도 불려질 만큼 아주 회개에 대한 강한 도전과 강조가 일어나던 그런 시기에 그 세례를 예수님이 가서 받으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세례 요한이 안 된다고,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지 당신이 어떻게 나에게 세례를 받을 수 있냐고, 예수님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것을 허용하라고, 의를 이루기 위해서 허용해야 된다고 말씀하시죠. 결국은 요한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푸는 장면으로 이어지는데, 예수님이 세례받는 자리에 자의 자리에 내려가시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 인생을 구원하기 위해서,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당신께서 온전한 인간의 자리로 내려오셨던, 그는 죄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죄인의 자리까지 온전히 내려오셨던 하나님의 본체고 하나님의 본질이지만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시고 하나님 때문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버리시고 그가 온전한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시는 죄인의 자리에 이 땅에 오셔서 죄인 가운데 한 사람으로 헤아림을 받아 그 죄인을 구속하고 죄인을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그가 이 땅에 오셨고, 그 이 땅에 오신 자신의 목적, 이 땅에 오신 자신의 사명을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는 사건 가운데 하나가 그가 세례받는 자의 자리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가 세례받으며 그 자리에 나아갑니다. 죄인 중에 하나가 되고 우리랑 동일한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그분께서 온전한 사람 되며 온전한 죄인의 자리에 그가 내려오셔서 이 죄인을 구원하고 죄인을 살리는 그 일들을, 그 공생애의 구체적인 사역을 열어가는 그 시작의 첫문에 그가 세례받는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 세례받는 자리에서 올라오십니다. 그리고 그때 기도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세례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바로 그때 하늘이 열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이 이 땅에 왜 왔는지 사명에 대한 정확한 인식, 자신이 가야 될 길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예수님에겐 이미 있었습니다. 죄인 중에 한 사람이 되셔서 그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 길을 걸어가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 능력, 그것은 위로부터 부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22절에 두 가지 사건이 벌어집니다. 하나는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임하시는 장면이 하나 벌어지고, 또 하나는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선포가 있습니다. 여기 하나는 성령이 비둘기같이 부어지는 그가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감당할 수 있는 힘이 나로부터 내 내적 어떤 의지, 내적인 능력으로부터 부어지는 나오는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부어지는 능력으로 그 일들을 감당케 되어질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또 하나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그의 자기 정체성을 선명하게 확증하고 확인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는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다라고 말할 때 우리는 비둘기를 평화의 상징으로 이해를 일반적으로 하게 됩니다. 오늘날의 사회 속에서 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비둘기를 순결함의 상징에서 비둘기를 거룩의 상징으로 종종 이해합니다. 예수님께서 비둘기 같이 순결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더 앞에 들어가면 그 순결이라는 것, 거룩이라는 것, 그것이 더 앞에 가면 창세기에 노아의 홍수 때 비둘기가 처음 등장하죠. 이 비둘기는 사명을 이룬 존재예요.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것, 그것이 거룩한 거예요. 사실은 자신에게 주어진 존재의 가치를 온전히 감당하는 것. 까마귀는 노아가 까마귀를 먼저 방주 바깥으로 내보냈을 때 그냥 까마귀를 풀어주기 싶어서 내보내는 게 아니에요. 의도가 있는데 목적이 있는데 무엇이냐? 바깥에 물이, 방주 바깥에 물이 얼마나 빠졌는지, 이제 방주문을 열고 우리 사람이 나가서 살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최소한의 환경이 만들어졌는지 그것을 확인하고 싶어서 까마귀를 내보내는 거예요. 그러나 죽은 어떤 존재 생명들을 먹고 사는 까마귀는 그냥 자기 좋은 대로 그냥 이렇게 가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빠졌는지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둘기를 다시 보내죠. 돌아다니다가 머물 것이 없으니까, 먹을 것이 없으니까 다시 돌아오고, 또 그 다음에 나뭇잎을 하나 물어서 오고, 그 다음엔 결국은 오지 않잖아요. 이제는 충분히 까마귀가 살 수 있는 환경이 되었다는 것이 한 번, 두 번, 세 번을 보고 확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까마귀, 비둘기 같이 성령이 비둘기 같이 임했다라고 말할 때 그 성령은 주어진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게끔, 주어진 사명을 온전히 이루게 하는 영, 그가 바로 성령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받아야 된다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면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할 때에 그것은 단순한 파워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단순하게 어떤 기적을 행할 수 있는 능력, 앉은뱅이 일으킬 수 있는 어떤 힘, 그것을 가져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도 포함되지만 그 능력의 우선적인 본질이 뭐냐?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언하며 살아가기 위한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너에게 성령이 필요하다. 그 성령이 때로는 그런 어떤 초월과 신비와 기적의 능력을 일으키는 모습으로, 그런 어떤 초월적인 능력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때로는 고난 가운데 두려움 없이 그것을 짊어지고 걸어가게 하는 능력으로도 나타나기도 하고, 그 능력은 다양한 차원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핵심은 뭐냐? 결국 그 성령이 임해서 온전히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어지는. 그러니까 사도행전 3장에 등장하는 그 사도행전 2장에 등장하는 베드로의 설교를 보면 사실은 바로 불과 며칠 전에 있었던 예수님의 죽음과 그 여종 앞에서 부인하는 그런 장면들하고 이렇게 연결을 시켜보면 도저히 이해가 할 수 없는 차원의 아주 신학적 깊이 있는 설교를 그가 하는 것을 보게 돼요. 구약의 예언서, 요엘서와 모든 말씀을 연결시키면서 그들에게 벌어진 오순절에 벌어진 이 사건이 어떤 영적인 의미가 있는지, 이것이 어떤 의미의 사건인지를 정확하게 해석하고 정확하게 설교하고, 그래서 어떻게 청중들은, 사람들은 반응해야 되는지를 아주 분명하게 설교해요.
사실 근데 그가 앉아서 설교 준비를 한 게 아니잖아요. 사건이 벌어지고 사람들이 막 웅성거리고 하니까 즉석에서 사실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그 능력, 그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게 성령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능력이라고 얘기하면 우리는 자꾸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어떤 그런 아주 단편적인 병이나 그 능력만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능력을 받아서 사역해야 된다고. 아니, 더 본질적인 베드로가 베드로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는, 벌어진 일, 되어진 일을 구약의 관점과 신약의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으로 모든 것을 해석해내고 그것을 백성들 앞에 담대하게 선포해낼 수 있는 그 힘은 베드로가 노력해서 공부해서, 물론 그 이전에 예수님의 생애 속에서 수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그것이 내면에 농축되었겠지만 이것이 터져 나오는 힘, 그것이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한 그것처럼 그날 오순절에 그에게 성령의 능력으로 임하여져서 그것이 가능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늘 그의 사역을 시작하는, 내가 왜 이 땅에 왔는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지, 죄인 중에 하나가처럼 헤아림 바 되어지고 온전한 사람이 돼서 이 사람을 죄로부터 구원하는 이 길, 궁극적 십자가의 길이 자신의 길이에요. 그런데 그 길을 가는 그것을 감당하는 능력과 힘이 위로부터 부어져야 돼요. 성령으로부터 부어져야 돼요. 오늘 내가 왜 기도해야 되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왜 내가 성령을 구해야 되는가? 내가 남보다 조금 더 뭔가를 체험하고 남보다 조금 더 뭔가를 느끼며 살아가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내가 성령이 필요한 이유는 내게 주어진 부르심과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주의 도우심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나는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가끔 보면 너무너무나 똑똑한 사람인데 너무너무나 어리석은 그런 장면을 보잖아요. 너무 어리석은. 최근에 벌어지는 일련의 수많은 방송 보도에 일련 나타나는 사건들도 이렇게 보면 어떻게 저렇게 명석하고 똑똑한 사람들이 저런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 이게 왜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단지 머리만 좋다고 무언가 이렇게 자기 내가 가진 어떤 세속적인 능력을 내가 열심히 준비했고 갖췄다고 내 사명을 온전히 감당케 되는 게 아니에요. 결국은 참 머리 좋은데 참 똑똑한 것 같은데 어떤 특정한 상황만을 만나면 전혀 너무너무나 어리석게 행동하고 반응하고 어떻게 저 사람이 저럴 수 있을까 이해가 안 되는 그런 경우를 살면서 우리는 겪을 때가 있잖아요. 오늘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어떤 인생의 부르심, 내 인생의 목적, 그것이 깨달아지고 알아져야 될 뿐만 아니라 그것을 감당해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성령의 역사하심이 필요한 겁니다. 성령이 비둘기같이 그의 위에 임했어요.
그는 자신의 능력, 자신의 힘으로 감당하는 게 아니에요. 오직 주께서 주신 위로부터는 능력으로 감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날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내가 하는 말은 내가 하는 말이 아니다. 내 말이 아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일러주신 것만 한다. 나는 들은 것만 이야기한다. 나는 내 걸 가지고 내 권세, 내 능력, 내 말을 가지고 내가 살지 않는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오늘 우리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 능력만큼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아니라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은혜만큼, 성령의 역사하신 만큼 주의 사명을 부르심을 감당해 낼 수 있는 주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기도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게 왜 사명의 출발선에 나가 있는 이 아들에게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가? 이유는 끊임없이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고 무엇인가 사역을 감당하고 일을 하다 보면 자신의 존재감을 자신이 한 일의 결과로 존재감을 여기게 돼 있어요. 자꾸. 여러분, 그 자녀들 가운데, 아이들 가운데 보면 시험이 딱 끝났어요. 근데 중간고사 끝나고 기말고사 끝났는데 진짜 시험을 못 봤어요. 그런데도 행복한 아이가 있죠. 시험 못 보고 와서도 행복하고 너무너무나 좋은, 뭐 때문에, 시험이 끝난 것 때문에 좋아가지고 막 놀러 간다 그러고, 그 이해가 안 되잖아요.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시험 끝났으니까 놀러 가는 게 이해가 되는데 이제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언젠가 누구한테 물었더니 그러더라고요. 나는 계속 공부 안 했는데 공부하던 친구들이 이제 노니까 같이 놀아야 된다고 <laughs> 뭐 그렇게도 설명을 하던데, 어쨌든 근데 그 아이는 이게 부정적으로 보면 잘못된 거지만 이게 긍정적으로 해석하면 자신의 시험 결과와 내 행복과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자신의 시험 결과와 더 다른 얘기를 하면 내 존재감과 아무런 상관관계가 없는 거예요. 근데 시험 봤는데 시험 문제 한 문제 틀렸다고 인생의 모든 것이 망쳐진 것처럼 절망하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심지어는 늘 전교 1등 하던 아이가 전교 2등 했다고 자살을 하잖아요. 아파트 베란다에서 떨어지잖아요. 이쪽 아이가 보면 이 아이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저러는지, 왜 저러는지. 그런데 이 아이는 뭐가 문제냐면 자신의 성적이 자신의 존재예요. 1등이라는 게 내 존재감이에요. 1등을 하지 못하는 순간 나에게는 더 이상 존재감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게 어리면 어릴수록 그 대상이 부모나 아주 가까운 사람이에요. 세상에 모든 사람이 다 그 정도면 괜찮아 괜찮아 이야기해도 내가 인정받고 싶은 그 한 사람, 그게 아버지일 수도 있고 엄마, 선생님이 그 한 사람에게 내가 2등을 한 순간, 내가 한 문제를 틀린 순간 그의 얼굴이 찡그러지고 그가 나를 향해서 내뱉는 멘트가 말 한마디가 달라지고, 그러아 나는 부모를 만족시킬 수 없는, 나는 불필요한 쓸모없는, 이것이 이제 반복적으로 내면화되면 어떤 인생의 순간에 극단적인 선택 같은 걸 하게 되죠. 그러니까 자신의 존재감이 자신이 이룬 삶의 결과로 자꾸 확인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목회자도 목사도 내 존재감이 어디로 형성된, 교회의 사이즈, 사람들의 모임, 이걸 가지고 내 존재감이 자꾸 확인되는 거예요. 그거는 관계가 있을 수도 있고 전혀 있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 역삼동에 가면 충현교회가 있고 그 충현교회 앞에 보면 선교관이 있는데, 오래전에 그 충현교회 선교관이 지어지게 된 배경 속에는 그 나이 드신 많으신 분들은 좀 한 번씩 들어봤거나 얼굴을 이렇게 뵌 적도 있는데, 그 용산에서 이렇게 현신의 권사님이라는 분이 60년대 70년대에 강력한 치유의 사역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환자들이 이 가만히 누워서 오고 휠체어 타고 와서 일어나서 걸어서 가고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아주 큰 이렇게 치유 사역을 능력 있게 하셨던 권사님이 계신데, 이분이 어느 날 신비 가운데 천국에, 하나님 천국에 간 거예요. 근데 내 자리가 없는, 본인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사람의 병을 고쳤고 구름대같이 사람들이 몰려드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기 죽을 병에서 살았고 뭐 이러니까는 자신의 전 재산을 갖다 드리고 뭐 병원비 갖다 줄 거 내가 여기다 헌금해야지. 그러던 어떤 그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드니까 천국에 내 자리가 없는. 하나님께 묻는데 하느냐, 너는 세상에서 영광을 다 받았으니까, 너는 세상에서 다 받았으니까 여기 자리가 없다. 그러면서 묻는, 그러면 그래서 당시에 유명한 목사님들 몇 명을 이야기하면서 어느 분 자리는 있냐, 어느 분 자리는 있냐, 누구 자리도 없고 누구 자리도 없고. 이분이 그걸 깨어나고 나서 모든 사역을 올스톱해요. 자신이 모아졌던 그 용산에서 모아졌던 그 모든 것을 다 정리를 해요. 사역도 정리하고 자신도 다 정리해서 그 중에 반은 충현교회 선교부에 헌금을 해서 저기서 선교회를 만들게 되고, 또 하나는 북한 선교회를 만들게 되고 선교교회를 만들게 되고, 몇 개로 그게 이렇게 나눠져요. 다 내려. 그리고 자신이 보았던 그때 만났던 그 목사님들을 한 분 한 분씩 찾아가서 본인이 했던 경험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요.
그게 객관적으로 얼마나 사실이냐 아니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그냥 막 꿈 한 번 꾸듯이 그런 것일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에 중요한 메시지 하나가 있는 거예요. 외적인 열매, 외적인 성취와 그 사람의 존재성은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를 수 있다. 하나님은 결과로 그 사람의 존재를 판단하지 않는 거예요. 사역을 시작할 때 하나님은 아들에게 말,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 기뻐하는 자라. 이후에 너의 삶이 어떠하든 상관없이 예수님이 평생 그 3년 동안 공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완벽하게 이루었기 때문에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의 존재 자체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요, 사랑하는 자요, 하나님의 기뻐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것을 깨닫는 거는 그의 사역이 다 끝난 후에 세상이 깨닫는 거예요. 그가 사역을 시작할 때는 아무도 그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알지 못해요. 오직 하나님이 그의 존재를 확증시켜줘요. 그리고 그 존재감의 내적인 확신 속에 자신이 가야 될 길을, 상대방의 반응, 세상의 칭찬, 세상의 인정에 상관없이 자신이 가야 될 그 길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걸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최후의 순간은 다 버려도 아무도 없어도 그는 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길을 걸어가고 나서 백부장이 이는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말하죠. 마태복음 마지막에 그가 죽은 다음에 세상이 아, 진짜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그의 인생 뒷자락에야 세상은 그걸 알아봐요. 그가 사는 동안 세상이 못 알아봐도 상관없어요. 왜? 나는 하나님 앞에 여전히 사랑받는 존재요, 하나님의 기쁨인 존재라는 그 확신. 오늘 우리 속에 이 내적 존재감의 확신이 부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 속에 주님과 교통하고 기도 속에 주의 음성을 듣고 기도 속에 주님을 만나는 그 기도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 가운데 하나는 뭐냐? 기도 속에 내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가 확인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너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 나의 어떠함에 상관없이 내가 때로는 실패할 수 있고 내가 때로는 아무런 열매 없는 사람일 수도 있고 세상이 보기에는 너무너무나 작고 초라한 인생일 수 있고 그래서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내 몫에 가야 될 그 길을 걸어가면 될 뿐이에요. 그 하나님 안에서의 그 확신, 그 내적인 자기 존재에 대한 인정, 그것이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께로부터 만나서 그 깨달아지는, 그리고 그 자존감에 대한 분명한 자기 확신 속에서 사명을 감당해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누가 조금만 칭찬하면 금방 내가 모든 걸 다 하는 것 같고, 누가 조금만 부정적으로 이야기하고 눈빛만 조금 흔들리면 나는 더 이상 살 가치도 없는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절망하고 좌절하는 존재가 아니라 상관없이 오직 주께서 나를 어떻게 보시는지 그 음성을 듣고 확신 속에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님이 기도하실 때 성령이 그렇게 임하고 주의 음성이 들려졌던 것처럼 저 여러분이 기도할 때도, 우리가 주 앞에 부르짖어 나아갈 때도 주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부어주시고 주의 음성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 능력이 덧입혀지고 그 음성이 들려지는 기도의 자리, 그 자리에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